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이번 시간은 제가 작년 봄에 한번 소개해드렸었죠. 한국의 산나물 9번에 소개해드렸던 원추리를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주 실하게 지금 올라와 있는 모습입니다. 원추리는 이른 봄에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산나물이 되겠습니다. 꽃도 상당히 예뻐서 분홍색 꽃이 이뻐서 이걸 이제 화초로 이렇게 이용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재배도 상당히 쉽고요. 또 많이 번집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릴 때 제가 이제 바구니를 들고 칼을 하나 들고 나가서 원추리를 이제 뜯어다가 어머니를 드리면 이걸 이제 무침하고 국을 끓여 주셨었습니다. 아주 맛있는 나물이죠. 지금 요거를 이제 채취하실 때는 칼로 지금 지상부로 지금 이렇게 지금 한 6, 7cm 정도 나와 있는데, 칼로 이 땅 속에 한 4, 5cm 정도 더 깊이 이렇게 넣어서 안에 있는 그 하얀 부분, 그걸 이제 연백이라고 하는데, 연백 부분, 그 부분까지 채취를 하시면 더 이제 연하고 부드러운 그 나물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작년에도 이걸 소개해 드릴 때 말씀을 드렸었는데, 우리나라 그 산나물 중독 사고의 거의 반 이상이, 50, 60% 이상이 바로 이 원추리에서 이제 발생을 합니다. 원추리에는 콜히친이라는 그 성분이 있는데, 그게 이제 많이 먹게 되면 배탈, 구토, 설사 이런 증상이 동반이 됩니다. 작년에 제 아는 지인 형님께서도 요걸 이제 마트에서 이제 쉽게 구해가지고 구입을 해서 이제 이걸 이제 먹고 나서 같이 종합병원에 실려갔던 그런 나물입니다. 요렇게 이제 연할 때는 그 콜히친 성분이 약하기 때문에 이제 살짝 데쳐서 먹어도 상관이 없는데, 점점 크면서 자라면서 콜히친 성분이 점점 강해집니다. 우리가 이제 옷나무의 독성은 많이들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옷을 타는 분들은 이제 주의해서 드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원추리에는 독이 있다는 게 많이 알려져 있질 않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는 누누이 제가 강조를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콜히친이라는 성분이 여기 들어가면 배탈, 구토, 설사를 유발하게 됩니다. 특히나 이제 장이 발달이 덜 된 그 애들 같은 경우에 이제 단체 급식이나 이런 데서도 종종 사고를 일으키는 나물이기도 하고요. 요걸 이제 한방에서는 약으로 씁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콜히친이라는 성분이 이제 적절히 우리 몸에 들어갔을 경우에는 그 기분을 좋게 하는 그런 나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방에서는 이 원추리를 망우초, 잊을 망자에 근심 우자를 써서 망우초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울증을 치료하는 그런 약으로도 이제 사용이 됩니다. 상당히 부드럽고 지금 맛이 좋을 때입니다. 지금 상당히 연하고 아주 통통하죠.
예, 지금 요때나 요때보다 한 5cm 정도 더 커도 상관이 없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마트에서 우리가 이걸 또 쉽게 초봄에 구할 수가 있어요. 이제 한 보름 정도 지나면 아마 나올 거예요. 지금쯤 나온 데도 아마 있을 거고요. 보통 이제 하우스에서 이제 재배를 하는데, 이분들은 이 원추리를 <clears throat> 코리친 성분이 약할 때, 그러니까 지금이죠. 지금 요 시기에 하면 딱 좋은데, 요때는 채취해서 판매를 안 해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이제 무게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지금 따는 것보다는 한 일주일 정도 더 묵혔다 따는 게 그분들한테는 더 이익이겠죠. 하지만 코리친 성분은 더 강화가 되기 때문에 산나물 중독 사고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소지는 더 커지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마트에서 구입을 하신 것들은 좀 이거보다 많이 크고 좀 뻣뻣한 그런 상태입니다. 코리친 성분도 많이 강화가 돼 있기 때문에 이걸 데쳐서 충분히 우려야 됩니다. 연한 소금물에 최소한 반나절 이상 우려서 드셔야 그런 산나물 중독 사고의 위험을 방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맛있는 나물입니다. 하지만 중독 사고의 위험이 있는 나물이라는 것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초봄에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원추리. 화초로도 아주 백합과라서 아주 분홍색 백합을 닮은 분홍색 꽃이 아주 예쁘죠. 여러분들도 올해 한번 나물로도 이용을 해보시고 가능하다면 화초로도 한번 이용해 보시길 강력히 추천을 한번 드려보는 바입니다. 이번 시간엔 원추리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